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천오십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천사십구 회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십삼 번, 삼 번, 오 번, 삼십칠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보너스 번호 십칠 번 순으로 나왔고요. 우리 멘사 짝꿍수 요원들에서는 십팔 번의 짝꿍수 여섯 개 중에서 당첨번호 세 개, 이십이 번의 짝꿍수 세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이십칠 번의 짝꿍수 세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가 나와서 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짝꿍수 요원들에서 당첨번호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멘사 노트 칠 탄은요, 멘사 스터디의 교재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요, 유튜브 라이브 TV 골뱅이 네이버닷컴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노트 칠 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새롭게 추가 보강된 짝꿍수 완전체고요. 미리 공유를 원하시면 이메일이나 밴드방 일대일 톡을 통해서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멘사 스터디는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티비와 네이버 티비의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동시 송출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천오십 회 로또 당첨번호 음, 적용 회차 체크해봅니다. 이번 주 깔끔하게 육 회차입니다. 천사십구 회, 천사십팔 회, 천사십칠 회, 천사십육 회, 천사십오 회, 천사십사 회 짝수회차 육 회차 안에 있는 당첨번호들과 보너스 번호들 그들의 짝꿍수 요원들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 모두 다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천오십 회 로또 집중 적용 회차 체크해봅니다. 멘사 노트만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네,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초이스 원입니다. 전, 전, 전회차 천사십칠 회 집중 분석 체크, 육 회차 천사십사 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천사십구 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투입니다. 네, 그래요. 짝수회차입니다. 짝수회차, 짝수회차 연결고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천사십팔 회, 천사십육 회, 천사십사 회 짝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쓰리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개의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시그니처 회차 천사십오 회. 음, 십오 번이 있군요. 네, 영향권에 아직도 들어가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의 원 플러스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같이 나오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천사십칠 회 이 번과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천사십사 회 이십육 번과 이십 번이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를요. 육 회차 적용회차 이내에 싹쓸이 월수, 깐부이 월수, 이월수, 네, 그들의 패턴 흐름 안에서 교집합 시그널 잘 찾아서 당첨번호 여섯 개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오십 회 꿀팁 가이드 방송의 핵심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자, 역시나 음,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 케이스 투 체크해 드리니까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 투 제대로 잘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오십 회 로또 당첨번호 제대로 찾을 수 있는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오십 회입니다. 네, 로또 천 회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천오십 회가 시작됩니다. 약간 반환점을 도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네, 일 회부터 구백구십구 회까지가 로또의 전반전이라면 로또의 천 회부터 이후는 후반전인데 지금 후반전의 처음이 물때가 바뀌었습니다. 운때가 바뀌었단 말입니다. 자, 그래요. 일 회, 음, 천 회부터 천사십구 회까지, 그리고 이번에 천오십 회까지의 흐름을 보면 앞으로의 천오십일 회부터의 음, 천백 회까지의 흐름까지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회차 천오십 회입니다. 자, 우리 수요 특집 정통 공격법, 그리고 목요 특집 변칙 전략, 네, 그래요. 금요 특집, 음, 멘사 싹쓸이 전략까지, 자, 결을 달리해서 도전을 하는데, 자, 우리 이번 주에 가장 강조했던 게 뭐죠? 멘사 원, 투, 쓰리, 포 세트 최종 수조합 전략입니다. 다른 어떤 곳에서도 쓰지 않는 사천 원 세트 최종 수조합인데 이 사천 원 네 가지가 동서남북 같이 다 다른 걸로 결을 달리해서 가는데 주먹 구구식의 분석 따위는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베이스 기본은요, 늘 기억하세요. 새롭게 추가 보강된 짝꿍수 완전체, 여기서 오십분의 일 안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 매주 매회차 잘 찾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요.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멘사 원, 투, 쓰리, 포 세트 최종 수조합 전략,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 네, 매일 밤 우리 멘사 스터디 하잖아요. 라티가 강조하는 부분들, 라티가 강조하는 숫자들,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 숫자는 꼭 나오겠다는 고정수가 있으면 원펀치, one으로 갑니다. 자, 투펀치 이웃수입니다. 네, 몰빵하지 마세요. 올인해야 됩니다. 지혜롭게 올인해야 되는데, 자, 원펀치, 원수의 이웃수 중에 하나를 투펀치로 쓰는 겁니다. 네, 쓰리펀치는요, 어퍼컷, 거울수 펀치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 원수의 거울수로 최종 수조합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 아, 카운터 펀치입니다. 카운터 펀치. 자, 카운터 펀치는요, 원펀치, 투펀치, 쓰리펀치를 치면서, 아, 여기가 약점이다. 그래, 이걸로 가자. 라는 걸 묶어서 원, 투든, 원, 쓰리든, 어, 원, 투, 쓰리든, 자, 카운터 펀치에 적는 겁니다. 쓰는 겁니다. 네. 그리고요, 꼭 기억하세요. 제가 늘 얘기합니다. 눈으로 그대로 마킹하고 생각으로 그대로 마킹하고 절대로 수동 선택에서는 일 등 당첨 안 됩니다. 안 돼요. 자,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어떻게 해요? 적자 생존, 적어야지 생존합니다. 적어야지 상박합니다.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는 어차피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 당첨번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해법을 킨, 아, 푸는 열쇠가 바로 키포인트가 우리 새롭게 추가 보강된 짝꿍수 완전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적용, 활용하는 겁니다. 네, 카운터펀치, 포펀치까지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을 세트 메뉴로 음, 그렇게 도전해야지 사지선다형 같이 그 네 개 중에 한 개가 당첨번호로 잡힐 수가 있단 말입니다. 명심하세요. 그리고 음, 맞아요. 멘사 최종 수조합 꼭지점 전략. 네, 천사십구 회 꼭지점 가장 나올 만한 숫자. 네, 십삼 번. 이건 무조건 나오는 거였습니다. 십삼 번. 그리고요, 천사십팔 회를 예로 들면, 네, 뭐 십이 번 무조건 나오는 수였어요. 십칠 번 무조건 나오는 수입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무조건 나올 만한 수 한 개, 두 개, 세 개를 네, 꼭지점으로 꾹 찍어서 거기서 가지치기 하듯이 당첨번호 여섯 개를 체크하는 겁니다. 네, 그래요. 자, 그리고 이번에 역시 음, 우리 일요일마다 체크합니다. 멘사 노트만에 곧 나올 당첨번호 열 개. 자, 여기 대기자들이 많아요. 이제 곧 나옵니다. 아이고, 우리 찬우요. 네, 화자요. <laughs> 네, 아이고, 첫눈이요는 좀 나와야 될 텐데. 그리고 새해가 이제 밝잖아요. 새해요, 제발 좀 순철요, 콸콸요, 네, 캔디요, 음, 고래요, 황순요. 자, 요렇게 어, 곧 나올 당첨번호 열 개. 운이 좋을 때는 막 두세 개, 세네 개까지 한 회차에 다 나옵니다. 체크, 체크, 체크 해보시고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네, 그렇게, 그렇게, 음, 수조합하세요. 자, 그리고요, 음, 로또가 장난질만 치지 않으면 천오십 회는 아주 무난히 나올 경우에 우리한테 굉장히 유리하고요. 아주 엽기적으로 나올 때는 우리도 공격적인 수조합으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어 그래 단무지 먹자. 너 로또 너 나는 그냥 네 한번 엽기적으로 도전을 하거나 무난히 도전하거나, 자, 요 두 가지 중에 선택합니다. 뭐 예를 든다면 천사십칠의 번호대가 사십 번대가 나왔어요. 으아, 사십 번대. 네, 언제 다시 사십 번대가 조만간 나오게 되면 그때는 놓치지 않으리라. 네, 그래요. 경우에서 분산 투자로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삼만 원이든 내가 최종 수조합 결정은 하는 겁니다. 누가 대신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 음, 최종 결정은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요거 꼭 잡고 가겠다 하면 될 때까지 가는 겁니다. 나 한 놈만 패, 멘사 한 놈만 패 전략으로 아주 그냥 요거만큼은 내가 계속 내 경우의 수에 갖고 간다라는 거, 이거는 끈질김의 싸움입니다. 음, 로또는요 낚시하고 똑같아요. 네, 대어가 낚일 때까지 기다리면서 밑밥 던져가면서 물때 보면서 운때 보면서 체크하고 잡는 겁니다. 아셨죠? 명심하세요. 네, 복불복 자동 아무리 해보세요. 음, 조상님이 도와주시거나, 네, 명당, 로또 명당 그런 데서 아무리 사보세요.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거기서 로또 일 등도 나오는 거지. 음, 내가 로또 일 등에 천운을 타고나지 않는 이상 일 등 당첨은요 무조건 수동 선택, 그리고 내 주먹 구구식이 아니라 일 등 당첨이 나왔던 내 분석 채널, 내 분석 플랫폼에서 공식을 갖고 음, 그렇게 수조합을 하고 분석을 하는 그곳에서 일 등 당첨을 하셔야 됩니다. 멘사 노트는요, 음, 교재가 있고요. 그리고 일 탄부터 지금의 멘사노트 칠 탄까지 계속 진화 발전하면서 새롭게 추가 보강된 짝꿍수 완전체를 갖고 네, 오십 회 안에 음, 매주 매회차 일 등 당첨번호 다 나옵니다. 토요일 복귀방송, 일요일 세부 복귀방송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 최선을 다해봅시다. 여기서 승부수를 걸어봅시다. 멘사노트 칠 탄에 새롭게 추가 보강된 짝꿍수 완전체, 여기서 승부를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야, 우연치 않게도요. 우리가 뭐 날짜 시의성을 따지진 않는데 천오십 회 양력 일월 십사일에 야, 음력 십이월 이십삼일이군요. 음, 뭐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음, 자, 우리 짝꿍수 요원들 매주 매회차 어, 두 개, 세 개에서 당첨번호 다 나오고 있어요. 네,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중에 세 개 정도 내가 임의대로 한번 뽑아보세요. 교집합 시그널 이렇게 보시면서 나는 이 세 개를 한번 승부수를 띄워보겠다. 네, 그렇게 세 개로, 어, 멘사, 음, 그렇죠. 짝꿍수 요원들 콜라보 전략, 멘사 짝꿍수 예측 시스템을 한번 가동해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요. 마징가 제트만 승리하는 게 아니라 그랜다이저도 승리하고요. 걔네들보단 로보트 태권브이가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음, 자, 우리 역시 첫 번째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 아시죠? 로또 복권 알고리즘 백 퍼센트 중요합니다. 아, 로또 복권 알고리즘 백 퍼센트 네, 있고요. 네, 그 있다라는 거, 네, 로또 당첨번호가 나오는 순서대로 분석하고, 네, 첫 번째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 지금 우리 육 회차 적용회차에 사십 번대가 첫 번째 당첨번호에서 계속 멸하고 있고요. 천사십구 회, 천사십팔 회 역시 사십 번대 멸하고 있습니다. 천사십칠 회 메가톤급 사십 번대 사십 번, 사십사 번, 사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인 것 같은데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천오십 회부터 천오십구 회 사이에, 그래요. 번호대 공격적인 수조업의 끝판왕, 최종 수조업의 끝판왕 번호대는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몇 번요? 기본 세 번에 많게는 네 번, 더 많게는 다섯 번까지도 나오니까, 자, 지금 삼십 번대 번호대도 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요. 뭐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아, 그리고 뒤통수 제대로 치면 사십 번대 번호대도 나오는데, 역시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십 번대 번호대는요, 네, 내 경우의 수에서 무조건, 어, 예비로 갖고 가야 됩니다. 교집합 시그널에 사십 번대 번호대는 무조건 세 개가 나오니까, 네, 그 세 개의 또 다른 교집합 시그널에서, 네, 잡힐 때까지 갑니다. 그래요. 십 회차 안에서, 네, 상박은 한 번이에요. 네, 아홉 번 단무지 먹더라도 절대로 절대로 내상 입지 마시고요. 우리는, 우리는 계속 끊임없이 도전하고, 네, 반드시 일 등 당첨이 될 거니까요. 확신을 갖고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자고요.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셨죠? 네. 자, 그리고, 그리고, 음, 제일 중요한 거. 자, 우리 멘사 이피 점 십 공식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삼 분 꿀팁 정보에 이피 점 십 공식, 어, 일 위부터 팔 위까지, 로또 일 회부터 천 회 사이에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열세 개 번호가 지금 유기적으로 돌고 있다라는 거. 네, 요것도 나올 만한 번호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네, 지금, 음, 나올 만한 번호들은 이제 서서히 천오십 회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음, 왜 꿀팁 가이드 영상이 중요하냐면 내가 최종 수조업하기 전에 가이드를 잡아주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 투를 체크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라티가 생각하는 예전에 당첨번호들에서 나왔던 회차의 번호들을 비교 분석하면서 나만의 최종 수조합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부터 체크합니다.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입니다. 천오 회입니다. 십팔 번, 이십구 번, 십삼 번, 팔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보너스 번호 십칠 번 순이고요. 구백팔십칠 회 볼까요? 네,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이 번, 삼십팔 번, 십오 번, 사 번, 보너스 번호 칠 번이고요. 구백육십이 회 볼까요? 삼십사 번, 이십팔 번, 사십삼 번, 일 번, 삼십일 번, 십팔 번, 보너스 번호 사십 번 순입니다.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투 한번 봅니다. 아, 이게 운때가 맞고 로또가 장난질을 치지 않으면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투도 잘 먹히잖아요. 네, 체크합니다. 멀리 갑니다. 구백오십 회 이십이 번, 사 번, 이십팔 번, 삼 번, 십오 번, 사십 번, 보너스 번호 십 번. 구백사십육 회 한번 볼까요? 삼십사 번, 십구 번, 삼십 번, 구 번, 십팔 번, 사십 번, 보너스 번호 이십 번, 구백삼십구 회 볼까요? 사 번, 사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이십팔 번, 십일 번, 보너스 번호 육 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 투를요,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당첨번호 여섯 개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유튜브 라이브 티비 구독 중인지 꼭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마음으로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자, 우리의 핵심은, 어, 새롭게 추가 보강된 짝꿍수 완전체입니다. 멘사 노트 칠 탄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노트 칠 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라이브 티비의 멘사 스터디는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티비와 네이버 티비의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매일 밤 동시 송출 무료로 진행되니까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드디어 천오십 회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설 명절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네, 제발 좀 간절하게, 네, 뭔지 아시죠? 음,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는 수조합에, 네, 투자하셔야 됩니다. 머리로, 생각으로, 네, 그렇게 바로 오엠알 카드에 적으시면 안 돼요. 네, 내 연습장이 됐든 내 마, 나만의 노트가 됐던 적고 나서, 네, 그리고 교집합 시그널로 체크해서 신중하게 옮겨 적는 겁니다. 그리고요, 멘사 원, 투, 쓰리, 포 세트 최종 수조합 전략 사천 원 세트로 한번, 네, 도전을 해보세요. 원, 투, 쓰리, 포, 일, 이, 삼, 사, 사지선다형에 내가 그 안에 당첨번호 다 넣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도전한다면, 네, 자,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최고의 목표 뭐라고요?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꿈을 반드시 현실로 잘 이뤄 보자고요. 네, 유튜브 라이브 티비의 멘사 스터디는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프로그램입니다. 늘 든든하게 함께 합니다. 네, 그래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꼭 일 등 당첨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